안녕하세요 여러분, 구프로입니다. 비트코인보다 빠르고 이더리움보다 수수료가 없는 블록체인 들어보셨나요? 바로 아이오타인데 오늘 영상에서 어디까지 갈지 왜 그런지 완벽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010-7904-5662로 문자 주시면 매수 타이밍까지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채널 운영 중이니 댓글 달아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ISO 20022 준수 코인들 언급했던 것 중 가장 크게 상승할 만한 아이오타에 대해 들고 왔습니다. 이 아이오타는 현재 코인마켓캡 76위에 있으며 방향성 비순환 그래프를 기반으로 한 탱글 기술을 사용하는데, 이걸 사용함으로써 transaction을 병렬로 처리하여 확장성을 향상시키고 거래 수수료를 없앴습니다. 이 수수료 부분 많은 사람들이 신경 쓰는 부분 중 하나고, 또 다른 이슈로는 아이오타 재단이 2024년 2월 세계 경제포럼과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국제무역 과정의 데이터 흐름을 최적화하고 거래 속도를 높이기도 했죠. 국제무역 시스템에 활용되는 코인이 있다? 참 대단하죠? 쉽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세계 경제포럼은 전 세계 정치, 경제 지도자들이 모이는 기관인데 파트너십을 통해 세계 경제 중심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해외 무역에 대한 중요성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밖에도 실제 사용 사례들이 있는데 전기차 충전 비용을 자동 결제와 주차 요금을 실시간으로 결제하는 시스템에도 도입이 되어 있고, 교통신호, 도로 센서와도 연계하여 실시간 교통 흐름을 모니터링하고 최적화도 하고 있죠. 이렇게 실제로 사용되고 있고 세계 경제포럼과의 파트너십, 그리고 세계 경제포럼이 인정한 블록체인인데 미래 가격 어떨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곧 말씀드릴 예정이고, 여기 뉴스를 보시면 아이오타 재단과 아랍에미리트와 RWA 토큰화를 전문으로 하는 스타트업에 중점을 둘 예정이라고 보이시죠? RWA 요새 정말 핫한 이슈로 이전 영상들에서도 언급 많이 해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많은 파트너십 보이시죠? 또 다른 소식으로는 유럽연합이 아이오타를 통해 2026년까지 모든 시민들에게 디지털 신원지갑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대체 왜 이렇게 하려는 걸까요? 그 이유는 신원확인 절차가 번거롭고 개인정보 유출 사례가 많아 아이오타를 통해 보안성을 강화하고 개인정보 유출을 막기 위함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좋은 쪽으로만 이야기만 하고 있다라고 댓글 달아주신 분이 있는데 저는 사실을 기반으로 한 정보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아이오타 TradingView 보이시죠? 이 녹색 선을 보시면 이곳 거의 일자로 움직인 모습 보여졌고, 아래 RSI 지표를 보시면 일자가 아닌 상승하는 선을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하락 divergence가 형성이 되었고 그 방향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지금 이곳을 보시면 상승하다가 떨어지는 V자 모습을 보여줬고, V자를 보여줬다라는 건 여기에 매물대가 많다고 볼 수 있죠. 전 저점을 보시면 이 매물대를 터치하고 반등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이 매물대 근처 근접했다가 꼬리 달고 다시 올라간 모습 보이시죠? 지금 하락 divergence가 형성이 됐고 이 매물대 안에서 반등할 가능성도 당연히 있지만 이곳을 지지하지 못하고 아래로 뚫고 내려간다면 이 파란색 선 2차 지지 구간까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어느 곳에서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데 제가 영상에서 다 다뤄드릴 수가 없어서 010-7904-5662로 문자 주시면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더 좋은 정보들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